네.
이렇게 해서 연민하고 사나이는 그대로 있대요.
네.
그래서 다시 미워졌어요. 그리고 다시 그리워졌어요.
네.
근데 여기서 그 사나이가 그리워하는 거는요, 지금 자기 자신에 대한 그리움이 아니라 과거 자신에 대한 그리움을 말해요.
네. 네. 아, 과거.
그래, 그리고 네. 이렇게 행동, 구체적인 행동을 보여주면서 심정을 형상화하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우물 속에는 달이 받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 펼치고 파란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 있잖아요.
네.
이게 지금 내적 갈등이 해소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과거에 순수했던 자신의 모습을 찾아서 내적 갈등이 해소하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물은 화자를 자아성찰에 이, 도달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내적 갈등을 해결해주고 있는 매개체이기도 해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금 이연이랑, 이연이랑 똑같은 시역, 이렇게, 그, 뭐라 해야죠?
네. 거의 비슷하죠? 어, 네네.
네, 비슷하잖아요. 이게 수미상관식 구성이에요.
음.